안녕하세요. 무수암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 사주 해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<laughs> 마지막 사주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.
그래요.
네.
이 학생은 15살부터 운이 들어왔네, 이미.
네. 아, 15세부터는
15세부터. 운이 들어왔어. 운이 들어왔으면은 예를 들어서 공부도 잘할 거고,
네.
하는 일이 있으면 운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잘 되고 잘 되겠지.
네.
그런데 이 학생 사주를 보면 홍란성이 있고 홍염살이 있어.
네.
이거
네, 좀 풀이 좀 해주세요, 선생님.
홍란성이나 홍염살은 뭐냐면은 이것도 인기살이야.
네. 아, 인기살.
인기살인데 이거는 내가 끼를 부려서가 아니고 남들이 나를 이쁘게 봐주는 거야.
네. 아,
얘도 연예인 아닌가?
말씀 안 드릴 거예요, 저는 선생님.
얘도 연예인 같아, 암만 해도. 연예인이었으면 지금 15부터 이 운이 들어왔으니까, 15부터 운이 들어왔으니까는 지금 고3짜리가 유명한 애가 누가 있지?
네네. 모르겠습니다. 저 말씀 안 드릴 거예요.
<laughs>
근데 선생님, 이분이 그러면은, 뭐, 선생님도 이제 사주 보면 아시겠지만, 금전운은 좀 별탈 없을까요?
금전은 지금 이렇게 운이 들어와 있을 때는 있잖아.
네.
돈이 꼭 제 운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내 사주에 정말 좋은 운이 들어와 있을 때 이거 다 재야.
아,
사람이 때가 있고 시가 있다 그러잖아.
네네.
그러면 그 때와 시에는 뭐가 돼? 돈이 잘 벌린다는 거야.
음,
그러면 얘는 15살부터 이미 돈을 엄청나게 번다는 얘기야.
어,
15살에 돈 뭘 해서 잘 벌겠어? 연예인이나 잘 벌지?
아, <laughs> 계속 연예인을 두두하시네요.
아니 그렇지. 15에 지가 뭘 해서 돈을 벌 거야.
<laughs> 그러면은 선생님, 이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인데, 이분은 만약에 선생님이 계속 연예인을 얘기하세요. 그러면 이분이 진짜 그냥 일반인이고 학생이잖아요. 그러면은 연예인을 안 하고 했을 때 이분은 뭐가 좀 직장이 편할까요?
직장, 얘 학생이야. 학생이 직업이 학생이야.
네.
학생이고 해야 될 일이 공부야.
아, <laughs> 그냥 공부다.
그렇잖아.
네.
학생이 뭘 해야 돼? 공부를 해야지.
뭐 미래적으로 보시는 또 다른 직업이 마련돼 있어요.
아니, 그러면 이게 있잖아. 뭐냐면 이렇게 운이 들어있을 때는 공부를 해도 잘 돼, 공부가.
네.
그리고, 공부가 잘 돼.
뭘 해도 다 되는 거야? 네.
이럴 때는 공부 못하는 애들이 이해가 안 가.
아,
너는 노력을 안 해서 안 되는 거야.
아,
나는 남들이 5시간 노력을 할 때 나는 1시간만 노력을 해도 성적이 잘 나와.
오,
이게 운이라는 거야. 응?
오, 정말 부러운 사주네요, 진짜.
부럽지. 그러니까 얘 운은
네. 좀 한숨 쉬었는데 안 좋은 게 보였나요?
아니야, 좋아, 좋아.
다 좋아요. <laughs> 네.
20대 좋고, 30대 중반에 살짝 안 좋기는 해도 운이 여기서 이렇게 받쳐주면은 이것도 무난히 넘어가고,
네네네.
40대 중반까지는 운 좋아.
아, 탄탄대로군요.
운 좋아.
와, 정말 제가 들어봐도 부럽습니다.
운 좋아.
선생님, 그러면은, 이런 좀 조심한 질문인데, 이 사주를 드린 분이 사고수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, 혹시나? 조심해야 될 게?
사고수.
네, 사고수나 아니면 또 조심해야 될 게.
아니야, 올해가 을사년이잖아.
네.
얘가 지금 돼지띠야.
네.
돼지띠니까는 악삼재야.
네, 맞습니다.
악삼재라서 이게 사회 충을 하거든.
네.
그러면은 이거 교통사고.
아, 차 사고 쪽으로?
교통사고, 낙마, 넘어지고, 이럴 때 사고가 나면은 어디가 부러지던지, 피를 보던지, 그런 사고야.
네네. 음, 음.
그래서 요런 사고수는, 올해는 조심해야 된다.
아, 차 사고만?
차 사고, 또 넘어질 수도 있어.
아,
넘어지면 부러진다니까.
알겠습니다. 이 남자분 사주 좀 잘 들어봤고요. 선생님 혹시 이 분에게 영상을 혹시나 보고 있다고 하면은 선생님이 이제 또 어른이시니까 좀 조언의 한마디 좀 해주고 맞춰도 될까요?
나이가 19살인데, 예, 이렇게 일찍, 일찍 운이 들어와서, 기고만장할 수 있어.
네. 네.
기고만장할 수 있으니까 항상 겸손한 마음.
네네네. 겸손한 마음으로.
겸손한 마음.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이야. 벼가 익을 때 고개를 안 숙이면 그거는 먹지도 못하고 쓰레기뿐이 안 돼.
아,
그래서 익을수록 고개를 숙여야 된다. 그래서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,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내가 운이 들어서 잘 되니까 니네들도 노력만 하면 될 텐데 노력을 너는 안 해서 그래.
네. 음,
그런 자만심, 그런 거 갖지 말고, 항상 겸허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.
네네네. 네네. 알겠습니다. 끝으로 인사 나누고 마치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여기까지 무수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